지난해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이 삼만 육천육백이십사 달러를 기록하며 이 년 연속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원화가치 하락 영향으로 달러 기준 증가율은 일 점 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연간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이 퍼센트로 확정됐으며 사 분기 성장률도 영 점 일 퍼센트로 변동이 없었습니다. 다만 수출과 정부 소비는 상향 조정된 반면 건설 설비 투자는 하향 수정됐습니다. 업종별로는 제조업과 서비스업이 소폭 성장했지만 건설업과 농림어업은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원화 약세로 국민소득 증가폭이 제한된 가운데 경제 성장률도 주요국 대비 낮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전반적인 경기 둔화 속에서 소비와 투자의 회복 여부가 향후 경제 흐름을 좌우할 전망입니다. 건강보험 피부양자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피부양자는 이천십칠 년 이천육십구만 명에서 이천이십사 년 천오백팔십구만 명으로 줄었으며 전체 가입자 중 피부양자 비율도 이천십오 년 사십 점 오 퍼센트에서 올해 삼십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는 건보당국이 경제적 능력이 있는 고소득 고액자산가의 무임승차를 막기 위해 관리 기준을 강화한 결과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피부양자 소득 기준을 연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대폭 낮췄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직계존속, 비속뿐만 아니라 형제자매까지 피부양자로 인정하지만 이를 부모 자녀 중심으로 축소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건강보험공단은 재정 안정화를 위해 피부양자 기준을 더욱 합리적으로 조정할 계획입니다. 강원 영동과 동해안을 중심으로 내린 폭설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진부령 삼십오 센티미터, 구룡령 삼십 센티미터 등 많은 눈이 쌓이며 교통사고와 낙상사고가 잇따랐고 영월과 태백 등지에서는 비닐하우스 스물아홉 동이 무너지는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설악산과 오대산 등 주요 등산로 일흔두 곳이 통제됐으며 강릉, 안반데기 길 등 일부 도로도 통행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강원도는 오천여 명의 인력을 투입해 제설 작업을 진행 중이며 기상청은 산지에 최대 십오 센티미터, 동해안에 팔 센티미터의 추가 적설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